안녕하세요, 불타는 장판지입니다. 오늘은 무적의 아이언맨을 보죠. 검색을 해보니 만화 게임으로 나왔고 피규어도 예전에 발매를 한 적이 있네요. 이 피규어는 액세서리가 풍부해서 여러가지 연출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가성비도 좋은 피규어라 생각해요. 가동률도 나쁘지 않지만 낙지관절은 마이너스네요. 이 피규어의 특징은 빨간색 바탕인 아이언맨과는 다른 회색이 바탕이죠. 먹선은 파란색으로 핫토이의 네온테크 시리즈를 떠올리게 합니다. 피규어 전체가 반짝이로 촘촘히 박혀 있습니다. 여러가지 포즈를 취할 수 있는 좋은 피규어라고 생각해요. 기존의 아이언맨 대신에 색다른 아이언맨을 보고 싶은 분들은 하나 정도 갖고 있어도 좋을 것 같아요. 잠시 영상을 감상하시죠. 교체 가능한 손 한 쌍, 교체할 수 있는 손들이 많이 들어있어요. 그라데이션 이펙트 파츠죠. 손발에 모두 교체 가능하죠. 오랜만에 스폰이 등장했네요. 무기를 잡을 수 있는 손 한 쌍이죠. 특이하게 검이 들어있네요. 양손에 교체 가능하고요. 이펙트 파츠와 같이 있으면 더 멋있어요. 헐크도 같이 전시해봤어요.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. 색다른 피규어 인빈서블 아이언맨은 어떤가요? 재미있었으면 좋겠네요. 이 정도로 마무리하고 다음에 봐요.